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명은 사단이 오늘 초반에 지금 예,
포진 형태는 기마 대 기마 포진으로 들어가요.
예. 아주 오늘 지금 두 기사의 신경전이 대단했는데요.
조금 빠르게 진행되죠.
이명은 4단의 모습입니다.
저것이 이제 양차 합세작전 우측으로 들어간 거죠.
네.
거기서 한번 뒤집었나요? 거기서 한번 뒤집었어요. 예. 손을 대면 관계없네요. 이렇게 약간 만지면은, 움직이면은 이 기물을 뛰도록 돼 있죠.
예.
그래서 박강평 단이 한수 쉬운 거죠. 거기 만졌다고 보고, 그렇게 되면 우측에 병 하나가 거기서 떨어지게 되는데요.
네.
지금 조에서는 우측에 마 정도 나가는 거고요. 우측에 졸이 지금 흐트러져 있죠?
네.
그렇게 나가고, 차가 뒤로 빠지면은 우측에 내려가서 차를 몰아 볼 수가 있죠. 상을 내려가서 상을 잡을 수가 있죠.
네. 대부분의 기사들이 오늘 이 대국을 펼칠 때, 이 대국에서 가장 승부처라고 처음에 승부처라고 할 곳을 결정하고 나올까요?
그렇습니다. 일단 그 선수가 되면 말이죠. 조금 전처럼 우측의 병을 어떻게 잡아가느냐.
예. 네.
그것이 관건이 되는 거고요. 한에서는 우측의 병을 살리기 위해서 양포가 분담이 되면서 말이죠. 우측의 자제를 유도하면서 병을 양으로 접어서 배가 되죠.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차가 쭉 아래로 내려가서요. 상을 잡아낼 수가 있죠.
몇 포가 뒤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상이 좌측 정 붙이면서 말이죠. 장군도 나오고요.
박강평 6단과 이명은 4단, 예, 각각 경기와 대전에 지금 근거지를 두고 있는 기사들인데, 서로 대국은 자주 하는 편입니까?
대국을 지금 오늘 첫 대국이죠. 바로 내려가서, 취할 수도 있는데, 박강평 6단은 그 낚시도 좋아하고요. 네?
네.
그 스포츠 댄스죠.
아, 활동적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강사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좀 낚시와 장기와 스포츠 댄스 전혀 어울리지 않는 구도인데요.
네. 네.
다 좋아하시네요.
네, 그래서 부산 박이라 그러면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예요. 네.
<laughs> 예. 지금 보시는 기사는 이명은 4단입니다.
네, 저기는 이제 공을 좌측으로 틀어서 말이죠. 포가 뒤로 넘겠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네.
중포를 운영하면서 차를 다 치고 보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안궁을 하면서 우측을 한번 해보겠다. 그런 말.
네. 박강평 6단의 모습입니다.
박강평 6단은 이남춘 구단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렇군요.
네.
이남춘 구단의 영향을 받은 기사가 저번에 또 인천에,
조영희 5단 같은 분들이 지금 그 이남춘 구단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했어요.
네.
현명이고요. 지금 좌측에 저걸 3조를 합병시킬 무렵에 이제 면포가 뒤로 넘어가면서 우측에 상을 고스란히 살렸어요.
네.
아직까지 0.5점이 좀 유리하고요.
이명은 4단의 그럼 좌진의 3조를 합친 건 또 힘이 크겠죠?
그렇습니다.
예.
일단 박강평 6단의 선택이죠. 자, 거기서 그냥 일단,
네. 아,
지금 한의 포진이 아주 좋아요. 네, 궁이 좌로 빠진 것도 좋고요.
네.
지금 초에서는 한궁이 되죠. 초에서도.
예.
네, 궁이 아래로 빠져서 우측 살을 놓고요. 지금 중포는 큰 위력이 없어 보입니다.
이명은 4단과 박강평 6단. 오늘 이 통과를 하게 되면, 이 대국을 통해서 이제 통과하게 되면 3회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 3회전에서 사실은 그 48명의 기사에서 24명 골라주고 3회전까지 간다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지금 초에서 일단 우측에 졸 하나가 지금 도강이 된 상태고요.
네.
한의 우측의 상이 앞으로 나서지 못하는 것이 조금 아쉽고요. 그러나 포진 그 안궁은 한이 먼저 돼 있고요.
네.
앞으로 한번 올리고 싶다는 뜻도 되는 거고요. 저것이 좌측으로 흐른다면은 우측에 일졸이 남아서 한의 이병대 우일졸이거든요.
네.
조금 보기는 좀 위태해 보이죠. 다시 우측으로 돌아와야 돼요. 아니면은 좌측, 좌사줄 쪽에 있는 줄이 앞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고수가 되려면 이제 졸을 올릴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조를 올릴 줄 안다는 거예요? 예.
졸을 이제 좌측에 졸 이제 올려서 말이죠.
네.
수비하는 거죠. 졸을 올리는 것이 참 그 힘이 든다고요.
예.
왜냐면 올렸다 하면 뒤로 후퇴를 못 하니까요.
그렇죠.
지금 좌측 능선으로 돌아섰는데요.
네.
박강평 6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기는 한번 놔둬도 한번 파고들겠다 이런 뜻도 있는 거고요.
예.
아래로 쭉 떨어지겠다. 네, 그나저나 우측에 있는 졸을 좌측으로 일단 몰았어요. 네, 결국은 이명은 사단은 우측에서는 뭐 큰 공격할 데가 없다. 네?
예.
그렇게 보고 이제 좌측을 밟아가는데요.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차가 한참 들어서네요. 박강평 6단과 이명은 4단. 아, 차가 멀리 움직였네요.
저기 다시 넣고 좌측의 포가 뒤로 넘어가겠다. 살을 올려서 우측 상을 지키겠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예.
그 조를 다시 안으로 옮기겠다는 건가요?
자, 이제 이명은 4단도 궁을 움직이네요.
그렇죠. 네,
말씀하신 대로라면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우측에 차가 와 있기 때문에 중포가 지금 현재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네, 중포는 초반에 좀 진하게 움직이는 맛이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전략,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전략을 탐색하고 있죠.
예.
지금 상과 졸만 바뀌는 상황인데요. 드디어 거기, 그것이죠. 네. 저기 병이 또 올라서는 것도 있고요.
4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측으로 밀어서 상이 앞으로 또 나올 수도 있고요.
아, 거기가 뭔가, 예?
예.
답답하다는 거죠. 결국은 우측으로 졸이 간 것이 뭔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이제 대가 이루어졌네요, 차례가.
예, 근데 지금 면에 있는 마가요.
네.
발 디딜 틈이 별로 없어요.
예.
왜냐하면 우측에 병도 있죠. 좌측에 또 병이 있죠.
어떻습니까? 이 상태로는 이제 점수로는 어떻게 됩니까?
이명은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기물이 지금,
하나, 둘, 셋.
사졸과 양상의 이경 바뀌었어요.
네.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가 일단 떨어진 상황이라면은 그다음부터는 이제 마의 움직임을 주의해야 되겠죠?
그렇죠.
여섯,
예.
네, 사실
일곱, 여덟.
점수가 없는 단계에서는 포가 말을 보면 일단 쳐야 되는 건데요.
네.
마 역할이 크지만은 점수가 있기 때문에 선뜻 치기가 좀 어렵죠.
이명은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네, 저기 비켜가는 거는요.
네.
상위 우측 조를 치고 마가 가서 제압했을 때 면에 있는 졸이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거기 일단 지켜야 되는 거고요. 네, 상이 후퇴하느냐 아니면 병을 당겨서 상을 지키느냐.
박강평 6단
네.
상 빠져도 좋습니다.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네.
하나, 이명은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아, 계속해서 거기가 집중적으로 물고 떨어지는데요.
예. 빗물이 적어지니까 병 하나 움직이는 게 차 움직임 같아지네요.
네. <laughs>
박강평 6단의 모습입니다.
이명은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마가 안으로 들어가면은 상이 우측으로 빠지겠다, 이런 얘기죠.
네.
결국 좌측의 졸이 우측 병까지 내몰렸어요. 네, 면으로 다시 들어서야죠.
이명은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네, 맹크 정도 갔을 수 있습니다. 맹크. 네.
네.
네, 그리고 좌면에 있는 졸을 우측으로 당겨서 말이죠.
네.
네, 졸병도 붙여갈 수가 있어요.
박강평 6단이 현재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지금 상황이 이제 완전히 흐름이 오지 않을까요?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한쪽으로?
자, 역시 거기 졸, 예?
아,
거기 경 올라서서, 우측으로 내모는 졸말이죠. 여기는 아래에 있는 포가 넘어와서, 한 포가 넘어와서 우측에 졸을 몰자, 뭐 그런 것이 타고 해서 먼저 가는 거죠.
예,
그리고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서 마대를 할 수도 있어요. 마대를 할 수도 있고, 일단은 우측에 있는 졸, 그걸 지금 한에 풀어서 한번 몰아보고 싶습니다.
예, 네,
이명은 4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저기서 지금 우측에 졸 하나가 큰 자리거든요.
예,
완전히 방어선이 거기 무너졌죠. 이번에 저희 협회 김웅술 회장님께서 미국을 방문했죠.
예,
이명은 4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미주의 뉴저지주의 한인회를 방문하고요.
하나, 둘.
네. 아, 장기의 이제 세계화 시대가 도래하는 거군요.
예,
사실 그 외국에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 것이라면 모든 것을 다 새로워하고 좋아하실 텐데, 장기라고 하면은 금방 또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그렇죠.
하나,
눈물 흘릴 만큼 옛
예.
둘, 셋, 넷.
추억들이 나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 좌측으로 가서 일단 말을 한번 걸어보는 척 하고요. 이 부분에서 우측에 있는 양이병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살을 올려서, 그렇죠.
박강평 6단 첫 번째.
면의 포를 우측에 마 뒤에 놓고, 아래 포를 쭉 날아가서 방 뒤에 놓으면서,
이명은
일단 거기에 뭔가 위험하다고 보는 거죠.
예.
양포를 동원해서 우측에 변이 있는 조를 해치고, 우이병이 그냥 거기 단독 드리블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 위험적 요소를 제거하자는 건데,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아, 마가 이제 왔네요.
뭔가 작전이 잘 안 들어가는 거죠.
네, 제4회 KBS 장기왕전 본선 2회전 박강평 6단과 이명은 4단의 대국입니다. 이제 본선 2회전 11번째 대국이에요.
네.
다음 대국만 통과하면 이제 3회전 대국자들이 또 펼치는 거죠.
이명은 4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네. 한 대국 남았죠?
하나,
네.
그럼 거기 이제, 꽝전 들어가는 건데요. 지금 저런 부분에서 아래에 있는 병이 치고 올라서느냐, 네?
네.
아니면 우측의 병이 들어서면서 말을, 우측에 매여져 있는 초졸은 거기 가만히 좀 있어달라는 얘기죠. 아, 은근히 갖다 놓죠? 이 포장문에 유통 나오죠.
아, 슬쩍?
예.
아, 예.
예.
이게 정말 슬쩍 올려놓으시네요.
그렇죠. 예, 아주 고요하게 갖다 놓죠.
네.
잘못하면, 뭐 다른 것만 잡다 그러면. 저기는 이제 좌측에 있는 포로 말이죠.
네.
예, 하안의 말을 해치고, 면에 있는 포로 상을 잡자. 뭐 그런 작전.
박강평 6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초에 좌측에 3졸 그냥 치심을 하고 있는데, 아, 거기를 만져서, 예, 거기, 그렇죠. 거기 칠 수가 있어요. 아, 거기. 지금 저기서 마가 우측으로 가도 면에는 포가 우측으로 넘어가면서 말이죠.
예.
말을 노리면 마가 갈 자리가 없죠. 뒤로 빠진다 해도 상이 앞으로 툭 나서면서 면포를 노리, 예, 다시 쪽으로 걸 수가 있는 거고요.
이명은 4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네.
아.
승부가 그냥 빨리빨리 나는데요.
네, 저기 똑같이 이제 5점, 5점 마 하나 잃어버리고 좌측에 상과 병을 제압하게 되니까요. 점수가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그렇죠. 네, 좌측에 병 만져야 돼요.
박강평 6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병 한 칸 올라오지 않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4, 4줄에 있는 포가, 진포가 앞으로 넘어가면서 우측에 병을, 아, 저기 안 되는데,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우측에 병 마저 이렇게 되면은, 상가, 3졸의 차이인데요.
네. 네.
우측에 병 거기 떨어지게 되는, 위에 있는 졸, 아, 거기 다급해졌어요.
네.
뒤에 있는 졸을 칠 수는 있습니다만은, 또 보십시오. 저기 지금 숨겨진 수거든요.
네.
저기 칠 수가 있죠? 네. 아, 그게 좀 흥분되는 장면이네요.
네.
네, 포가 뒤로 넘어갔을 때 또 면에 있는 병, 예.
병을 떨어뜨리는 거죠.
아, 그게 좀 됐어요.
또 떼어내니까, 기물이 그럼 어떻게 됩니까? 포, 불, 야.
네, 상가 3졸이 바뀌어 있는 장면이죠. 예, 여기는 이제 좀 회복이 곤란할 것 같은데.
야. 이명은 사단이 오늘 초반에
박강평 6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네.
그 포진을 그렇게 고심하지 않았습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어떻습니까?
아홉.
아까 초반에 그 박강평 6단이 우진의 한 수를 병을 만졌던 거예요.
네.
그리고서 넘어갔던 것.
뭐, 그렇게도 충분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상을 이제 이뤄 볼 수 있는 찬스도 오히려 살렸고요.
예. 예. 결국, 그러면 오늘 그 마지막 중반에 승부처라고 한 자리에서 포가 움직이는 자리가 중요한 수였습니까?
좌측의 포가 한의 말을 제압하면서 면에 있는 장을 거기에 던지죠.
박강평 6단 두 번째 초이스입니다.
이제는 그 이명은 사단은요, 잔돌들을 이제 서서히 이제 정리하면 되고요.
네.
우측에 조를 올려서 포가 뒤로 넘어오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좀 한의 상이 연포 하나를 고스란히 잡을 수 없죠.
네.
이명은 사단 난을 가꾼 것이 그야말로 사랑을 많이 해줘야 된다 그러는데, 지금쯤이면 충분히 자기
박강평 6단 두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중앙에 있는 삼졸이 아주 뭐, 거기 뭐 막강해요.
이제 이명은 사단이 어떻게 마무리 짓느냐만 남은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졸들을 정리를, 거기까지 올려요. 예.
예. 포를,
지금 우측에 상 못 나오게 말이죠.
예.
예, 일단 방어를 딱 하고 우졸 하나를 딱 치시고 좌측 면에는 졸도 있고요. 좌조를 당겨서 아마 면으로 해서 우측에 상 못 나오도록만 그냥 하면 아마 그래도 박강평 6단이 아마 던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양포를 가지고 뭐 수가 나오지 않아요. 양포가 있습니다만 초에도 좀 양사가 지금 건재하거든요.
삼졸이 있으니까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예.
단단한 방호벽이 돼서 네, 정말 졸이 마지막에는 파 이상의 위력을 발휘하는데요.
일단 장군 불렀죠.
네.
예, 그리고 기물이 뭐 초에서 이길 수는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
네.
예. 점수로서 가는 거죠.
보통 이제 동네 이 장기를 두게 되면은
예.
이기지도 않고 계속 돌고 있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보통 어느 정도 되면은 상대방을 이기는 걸로 해줘야 됩니까? 저번에 그 그물 세 가지 있거나 이럴 경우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소삼능 뭐 그 정도는 던져주는 거고요.
예.
예. 서로가 이길 수 없는 조각이 됨에도 불구하고 계속 주는 거죠.
<laughs> 계속 돌고 있는 거죠.
예. 특히 이제 온라인 게임 같은 데 들어가 보면은 이길 수 있는 기물 가지고 이겨야 되는데 이길 수 없는 기물이면 서로가 정중하게 참 잘 두었습니다.
네. 예.
또 이제 다시 대답 가시겠습니까? 해서 또 상대가 시간이 없습니다 하면 또 깨끗이 물러나고 또 다른 사람하고 두면 되는데 그 사람이 계속해서 이 초청을 자꾸 보내는 거죠.
예. 네.
여기서
이런 경우 이제 바로 이명은 사단에게 박강평 6단이 돌을 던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명은 4단의 승리를 했습니다. 제4회 장기왕전, KBS 장기왕전 본선 3회전 진출을 결정지었습니다.
네.
아, 참, 저런 상황, 예.
근데 이명은 사단도 잘 때때로 잘 안 풀렸다는 어떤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이명은 4단이 오늘 초반부터 상당히 신경을 쓰고 나왔지만 초반에 그 선수의 효과 같은 것들을 느낄 수가 없었어요.
아, 근데 자본이 준비했어요. 처음에 면조를 줬고, 예, 차를 안으로 꺾어 들어야 되는데, 면조를 줬지도 않은 상태에서 차가 먼저 안으로 꺾어 들었죠.
예.
근데 박강평 6단하면 잠시 혼란을 주면서 차가 쭉 올라가면서 오른쪽 가면서 결국은 한 번 실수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네요. 그렇죠.
그걸 유도를 한 거죠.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보니까 이게 정계신 3단을 꺾고 올라왔는데, 이명은 4단이 장기를 연구를 하고 이게 장기왕전 출전한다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그 상대방이 주춤했던 그것 자체가 벌써 노림수였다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이 제4회 KBS 장기왕전 본선 2회전을 통과한 이명은 4단.
예.
오늘 우연이 아니라 그 실력 미리부터 준비되어 있고 또 철저하게 느껴왔던 그런 생각했던 수들이 나왔던 거네요.
예. 박강평도 이번에 뭐, 배팅했습니다만은, 전통적인 고수예요.
예.
예.
네. 다음으로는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승부의 세계에서 또 이 승자와 패자는 끝나고 나면 좋은 친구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좋은 친구들과 한번 이 수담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